네, 미짱님들 안녕하세요. 최영희 국문과 국어 강사 출신이 지금은 미짱TV 유튜버이지. 네, 미짱님들 안녕하세요. 국어 강사 평생교육학사 출신 미짱TV 최영희입니다. 네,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러죠. 어, 근데 우리 비가 오고 난 뒤에 예쁜 무지개가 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그런 예쁜 무지개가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짱TV 보시는 미짱님들 마음에 무지개를 가지시면서 어, 미짱TV 시청하시면 좀 더 밝은 기운이 생길 거예요. 네, 소통을 위한 오늘의 신조어는요. 짜잔! 네, 이겁니다. 자, 말, 잇, 못, 그리고 해빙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말잇못은요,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네, 말을 잇지 못하다 이런 뜻인데요. 음, 그리고 해빙은요, 정말 좋은 신조어거든요. 책 이름이기도 하고 또 부자가 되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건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미장님들 화면에 어제 SBS 플러스에서 외식하는 날에 우리 가인님이 어, 대학교 친한 친구들과 그리고 둘째 오빠 조성재 씨와 함께 버터구이 랍스타를 드셨죠? 와, 진짜 저녁에 저거 보면 우리 또 가인님이 얼마나 맛있게 드세요. 침샘 폭발입니다. 지금 강호동 씨 구경만 해도 넋이 나갔죠? 네, 그리고 또 음, 오빠와의 어릴 때 에피소드 얘기했는데, 아, 산에 가서 지네 잡고 또 어, 미꾸라지 잡고 낚시하고 막 이렇게 잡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친구 중에 조유아 씨가 참 재밌죠. 아유, 뭘 잡는 걸 좋아했으면 경찰을 했어야지. 이래서 막 껄껄껄 넘어갑니다. <laughs> 그리고 또 조유아 씨도 먹을 때 완전 감동이었죠. 근데 이분 잘 보면 박나래 씨 조금 닮았어요. 친구 중에 입담이 제일 좋거든요. 아마 어, 외식하는 날에서 우리 가인님하고 이 조유아 씨하고 박나래 씨를 또 친하니까 함께 한번 찍을 예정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네. 그리고 또 오빠가 그렇게 동생 어릴 때 어, 추억 얘기하면서 그 랍스터 다 밝아지죠. 집게발. 그리고 어, 나중에 내 동생 내가 챙겨야지 주고 나서 본인도 먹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나오죠. 너무 맛있어서 맛, 입, 못, 말을 잇지 못하다. 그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 또 가인님 얼마나 맛있게 잘 드세요. 또 열무김치를 착 랍스터에 감아서 역시 김치가 최고요라 이랬죠. 그리고 나는 어, 김치 종류만 다섯 가지 이상 놓고 먹는다 해서 나는 김치녀다 이랬죠. 근데 깜짝 옆에서 놀랬죠. <laughs> 제가 이거 좀 설명해 드리려고요. 우리가 된장녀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거는 조금 비속어 언어인데, 어, 형편 안 되면서 명품 막 사는 거 좋아하는 여자, 된장녀라 하죠. 근데 우리가 또 그 사촌 김치녀가 있어요. 근데 김치녀도 조금, 어, 여자를 비하는 은어인데요. 어, 남자의 재력을, 어, 조금 탐하는 그 남자의 그 재력에 힘입어 신분 상승하려는 그런 부류를 김치녀라 하죠. 근데 우리 가인님은 삐 그 김치녀 아니에요. 정말 단순한 액면 그대로 김치를 너무 좋아하는 김치녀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 김치를 좋아하셔서 모든 거를 김치를 얹어 드시죠. <laughs> 그래서 나는 김치가 최고여라. 그 김치를 좋아하는 김치녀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날, 어, 꼬막은 벌교여라, 벌교 꼬막 무침. 그리고 양식과 한식의 만남, 어, 또 우정과 그리고 또 오빠와의 그런 찐 남매, 어, 그런 걸 봤죠. 현실 남매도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사실은 저번에 외식하는 날에 정말 재밌는 게 있었어요. 대학 친구들과. 그래서 한번 이거를 해야지 했는데 오늘 제가 그 자료 방출할게요. 어, 저번에 한번 그 친구들과 오겹살을 먹은 적이 있어요. 외식하는 날에서. 그때 우리 조유아 씨가 직접 담근 파김치를 갖고 왔어요. 왜냐면 우리 가인님이 파김치를 너무 좋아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 친구들은 이십 년을 같이 중앙대 국악학과 다니면서 여기 보면 조유라 씨, 서진실 씨 약간 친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날 에피소드가 또 막 얘기되거든요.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우리 가인님 좋아하는 밑장님들 많으신데 가인님 노래 안 듣고 갈 수 없겠죠. 우리 이렇게 옛날 추억 얘기하면 이렇게 내 마음의 사진, 옛날 추억 생각나는 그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 정말 드라마도 히트했던 그 노래, 우리 가인님이 부른 노래 잠깐 듣고 또 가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이렇게 또 멋지게 아주 추억을, 어, 생생하게 불러일으키는 노래도 들어봤고요. 자, 다시 또 갈게요. 자, 이제 그때 파김치 드시다가 이제 가인님이 갑자기 야, 니네들 파, 파 봤냐? 이렇게 됐어요. 이제 노동 배틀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조유라 씨가 고구마 캐봤냐? 그러니까 아, 고구마 캐봤제 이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인님이 이제 회심의 일격을 하는데요. 너 고추 따봤냐? 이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조유라 씨가 뭐라 했냐면요.
너 쌀까마니 들어봤냐? 이러니까 완전 뒤집어졌어요. 쌀까마니에 그냥 뒤집어져서 <laughs> 전부 보시죠. 폭소를. 저도 엄청 웃었어요. 참 재밌더라고요, 그분. 그리고 또 친구 중에 외식하는 날에 보면 항상 이, 이분 이야기도 나와요. 이미리 씨, 걔는 서울인데 우리랑 놀다 보니까 전라도 말을 쓴다. 근데 이분이 얼씨구당에 나왔어요. 제가 또 얼씨구당도 우리 가인님 내용 있으면 챙겨보거든요. 근데 이분이 어, 경기민요 하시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판소리를 하고. 근데 이 전라도 출신 우리 가인님, 서진실, 조유아 씨 때문에 대학 시절이 정말 즐거웠대요. 그래서 음, 아프면 우리 가인님이 매실 엑기스를 진하게 타서 먹여주고 등 두드려주고 정말 민간요법을 다 동원해서 그렇게 애정을 쏟았대요. 그래서 그녀들 덕분에 또, 어, 사랑하는 마음, 베푸는 마음도 알고 굉장히 좋았고, 또 에피소드 나옵니다. 여기서 특별한 날이 이제 생긴대요. 그게 진도에서 홍수가 오는 날. 홍수가 무려 사십 도랍니다. 근데 우리 젊을 때는 이십 대는 뭐 안 무섭잖아요. 그래서 역시 이제 조유아 씨가 음식을 잘하잖아요. 그 집에 가서 조유아 셰프님이 부침개도 부쳐주고 안주도 만들어주고 그렇게 막 맛있게 먹었대요. 여기서 속보 나갑니다. 아신 분 아실 거예요. 우리 가인님이 술 해독이 좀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술을 많이 못 드세요. 자, 그래서 음주하고 특징이 있으시대요. 그게 술을 마신 뒤에 야, 나 안 들린다, 야. 나 안 들려. 나 안 들려. 이렇게 하신대요. 근데 너무 귀엽고 순수하고 저는 상상이 가거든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되게 재밌죠? 굉장히, 어, 귀여우세요. 저도 사실은 국문과 사인방 어, 중에 제가 조유아, 조유라 씨 역할을 좀 했어요. 제가 사실 좀 웃기거든요. 유머 코드가 조금 있어요. 근데 대학교 처음 가서 우리 축제 때 술을 많이 마셔봤거든요. 제가 그때 전 해독을 조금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소주 한 병, 그 다음에 맥주 한 병, 그 다음에 막걸리 한 병 섞어 먹은 거예요. 그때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그걸 딱 먹고 나서 제가 걷는데요. 아스팔트가 움직여요. 그래서 저는 바로 걷는데 아스팔트가 움직이니까 그거 맞춘다고 팔자 걸음이 되더라고요. 그때 이제 처음 알았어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비틀거리나? 예. 또 저는 잘 가고 있는데 전봇대가 저한테 와서 키스를 해요. 제가 좋다고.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꽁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 어, 추억이 나면서 참 재밌었고, 저 이제 건강을 위해서 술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가인님께서 진도하면 울금, 네, 울금하면 진도. 그래서 울금으로 건강 챙기세요 하고 또 울금 홍보 광고도 하시죠. 그래서 저도 울금 먹고 좀 건강을 좀 챙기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재밌게 외식하는 날 해봤고요. 여러분, 어, 정리 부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한 거 아까 있었죠? 예. 자, 오늘의 정리. 짜잔! 해빙하자. 네. 처음에 제가 해빙 말씀드렸죠? 책 이름이자 그리고 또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다. 그래서, 어, 이 해빙하자라는 말을 저는 요즘 참 많이 하거든요. 우리 외식하는 날에서 가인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밥도 편한 사람들과 먹으니까 더 좋고 행복하다. 근데 우리 가인님은 제가 어, 삼 개월간 가인님에 대해서 해왔잖아요. 내 해빙을 잘 실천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와 그리고 또 많은 광고들이 들어오고 앞으로 명예까지 많이 얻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해빙의 핵심은 편안함이거든요. 그래서 해빙은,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책입니다. 네. 자, 해빙 돼 있죠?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 have에 ing 붙여서 해빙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지금, 어, 최초로 미국에서 세계 최대 출판, 어, 펭귄 랜덤 하우스에서 출간이 되어서 전 세계 프랑스, 뭐 이태리 할 것 없이 이십일 개국에 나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수어서재 출판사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고, 그리고 해빙을 알고 저도 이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해빙은 그야말로 가지고 있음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없음보다는 있음에 집중해서 우리가, 어, 렌즈로 치면은 없음의 렌즈에서 있음의 렌즈로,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을 해서 우리 가인님처럼, 아, 친한 친구도 있네, 오빠도 있네, 맛있는 음식도 있네, 아, 행복하다 느끼면서, 자, 그렇게 느끼면서 계속 돈을 쓰면 그 돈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그래서 부로 향하게 되고, 그리고 또 비결은, 어, 이 해빙 이서윤 씨 이분이, 어, 구루라는 분인데요. 구루는 정신적인 지주, 그리고 또 굉장히 명상을 많이 한, 공부를 많이 한 그런 분을 구루라는데, 어, 세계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부자들이 이분을 찾아요. 그 정도로 행운을 주는 신으로, 어, 여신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래서 부자가 되고 싶은, 어, 홍주연 기자님이 이 이서윤 구루를 찾아가서 서로 인터뷰한 내용을 책으로 해서 지금 엄청나게 많이 읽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음, 이 책을 읽고 어, 변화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사월 팔일 날 이 유튜브 첫 영상을 올렸고, 지금 오늘이 딱 삼 개월 되는 날이거든요. 칠월 팔일. 자, 그런데 제가 신조 소통을 위해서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핵인사에서 우리 가인님, 왜? 대세니까 누가 뭐래도 우리 음악으로서 힐링을 주고, 그리고, 어, 전통 트로트를 불러서 트롯 붐을 일으킨 대세기 때문에 제가 가인님을 음, 해서 지금 계속 가인님에 대한 성공 노하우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인님 이제 광고도 붙었고, 그래서 어, 자민경, 그 다음에 또 어, 르카프 광고도 붙어서 너무 행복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 지금 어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칠월 칠일 제가 좋아하는 칠이 두 개나 있는 날에 이 해빙 광고가 붙었어요. 그래서 야, 이거는 정말 해빙한 효과다. 저도 점점점 좋은 행운들이 온다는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 가인님 팬들 그리고 밑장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해빙에 대한 부분을 제가 녹여서 또 말씀드리고자 하니까 우리 같이 행복하고 그리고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정말 이 정신적인 위안이 필요하거든요. 우리 가인님 노래 들으면서 힐링되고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또 그런 정신적인 위안이 되면 참 좋겠다 싶어서 제가 어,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제가 댓글은 어, 최고의 선풀 이 해빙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선풀 많이 해주시고 우리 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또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같이 해빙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우리 다음 주 또 영희야 철수야 밑장티비에서 놀자 하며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외롭지 마요. 다시 아프지 마요. 이렇게 내 마음에.